안녕하세요, 율럽이에요. 여러분, 제가 오늘은 진짜 초초초 레어한 아이템들을 가지고 왔습니다. 요즘 레트로가 또 완전 유행이잖아요. 추석 때 집에 갔는데 뭐랄까 그 세월의 흔적이 물씬 느껴지는 예쁜 가방들이 많은 거예요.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이랑 같이 구경하면 너무 재밌을 것 같아서 저희 엄마 그리고 어머님, 새언니네 어머니까지 가방을 몽땅 챙겨왔습니다. 이게 평균 한 십 년에서 십오 년 정도 된 가방들이다 보니까 처음 보는 디자인도 많고 지금 들어도 너무 예쁠 것 같은 가방도 많더라고요. 그러면 지금부터 바로 같이 구경해볼까요? 자, 어떤 거부터 봐야 할까요? 짠! 첫 번째는 루이비통 슬링백이에요. 이거 진짜 귀엽지 않나요? 솔직히 이거 지금 매장에 있어도 하나도 안 이상할 것 같아요.
핸드폰 백 케이스 같아 완전.
핸드폰 백 케이스는 뭐죠?
핸드폰 케이스 백.
<laughs> 새언니 가족의 여행 다닐 때 필수템이었다고 하더라고요. 가볍게 착 이렇게 매주면 어! 생각보다 지금 옷에도 <laughs> 괜찮은데요?
오, 되게 귀엽고 힙한 느낌.
그쵸? 완전 요즘 느낌 아닙니까 이거? <laughs> 이게 제가 듣기로는 십 년이 넘었다고 들었는데 생각보다 상태가 엄청 좋아요. 여기 가죽 트리밍 부분 부분을 제외하고는 이 모노그램은 진짜 흠집 하나 없어요. 패브릭이 딱 굵고 캐주얼한 무드에 너무 잘 어울리는 슬링백이어가지고 여행 갈 때 진짜 너무 좋겠다. 핸드폰도 쏙! 지퍼도 이렇게 깊게 열려가지고 위에만 열리면 좀 꺼내기가 힘들 텐데 아주 코트 안에 딱 매도 너무 예쁜 그런 백이에요.
약간 청바지에 흰 티에 매도 너무 예뻐.
헉, 진짜 딱이겠다. 지금 제 옷이 거의 제일 안 어울리는 옷 아닐까요? <laughs> 아 맞다, 여러분, 저 이 치마는 자르지 않았다고 합니다. 짠! 다음 루이비통은 모노그램 베르니 소재의 숄더백인데요. 저한테 없는 아주 고급스러운 <laughs> 소재입니다. 이건 저희 어머님 백인데 이천팔 년에 선물 받으셨다고 했어요.
제가 제가
누나가 사주셨다고 합니다. <laughs> 거짓말 하시면 안 돼요, 방송에서.
그때 제가 사드리고 싶었는데 군인이라서 못.
네네. 가격은 언니가 살 당시에 이백삼십만 원 정도였대요. 그래서 지금으로 따지면 한 삼백만 원 넘는 가격대의 그런 가방 느낌이 아니었을까. 어, 근데 진짜 너무너무 튼튼해 보이고 상태도 좋고 짠!
좋다 좋다. 달라, 달라고 하자.
어때요? 어, <laughs> 뭐라고요? 약간 그 장롱 냄새가 나요.
진짜 쓴 지 오래됐다고 했어요. 아, 단점을 얘기해 주셨는데 수납 공간은 넓은데 대신에 이제 안에 넣으면 너무 이렇게 흔들흔들 거려가지고 네, 그쵸 그쵸.
어, 네네. 아. 아, 안 나눠져 있어가지고.
그게 조금 아쉬우셨네요.
그렇구나. 지퍼로 딱 닫아지는 마감. 어머니들 확 열려있는 가방 이런 것도 별로 안 좋아하시거든요. 그리고 좀 생각보다 가벼운데요? 베르니 가방을 사용을 해본 적은 없어서 어, 이게 가죽이기도 하고 또 광택 처리도 되고 탄탄하니까 무겁겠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어, 크기에 비해 완전 가벼워요.
다음 루이비통 아이템은 다이어리인데요. 저는 이 겉에만 보고 아, 몇 년 정도 됐나 보다 했는데 이게 보니까 이천육 년 다이어리더라고요.
십오 년 된 거네, 그럼.
네, 근데 아주 표지가 아주 깨끗하고요. <laughs> 이렇게 중간중간에 이런 귀여운 아이템들이 있어요. 옛날에 우리 이런 거 되게 유행했잖아요. 이렇게 뜯는 거 아시죠?
그랬군요.
아, 이게 여, 여자애들 사이에서만 유행했나? 다이어리 이렇게 끼워가지고.
아, 다이어리 옛날에.
네, 이런 게 엄청 유행이었어요.
다이어리 하니까 누나는 예쁜 다이어리 쓰고 나는 엄청 못생긴 거죠.
<laughs>
어디서 공짜로 주는 거 그런 거만 썼던 것 같아요.
제가 루이비통 다이어리 사드려요?
얼마나 할까요, 요즘? 지금 공모델은 정확히 팔십삼만 원.
와, 그러면 지금 이 디자인 자체가 완전 똑같은 거예요?
오, 네.
헉, 여러분, 팔십삼만 원이라고 합니다. <laughs> 오, 여기에 아날로그식 이런 것도 너무 귀여워요. 옛날에는 이런 게 또 필수였잖아요. 이런 거 보면서 막 연락하고. <laughs> 다음은 또 저희 부모님 세대의 정말 대열풍이었지 않습니까? 프라다. 짠! 얘는 완전 완전 초클래식 아이템이거든요.
오, 오, 튼튼해.
무거워. 오, 굉장히 묵직한데요? <laughs> 요거는 저희 엄마가 파리 여행 가셔가지고 구매를 했던 아이템인데, 근데 얘는 조금 후회템이라고. 저희 엄마 키가 백육십이 조금 안 되세요. 백오십구 이러신데 좀 너무 크고 무거워가지고 손이 진짜 진짜 안 간다고 합니다. 그래서 얘도 거의 진짜 제가 엄마 든 거를 저 졸업식 때 딱 한 번 본 것 같아요. 어, 가져간 김에 좀 작은 걸로 바꿔라고. <laughs>
<laughs> 되게 비쌌을 것 같아, 크니까.
관세 이런 거 다 포함해서 한 삼백만 원 거의 후반? 게다가 얘가 더 비쌌던 이유가 또 이런 버클이 있었어요. 이렇게. 가방은 열려있으면 안 된다며. <laughs> 이렇게 닫혀있는 걸 사신 거예요, 굳게. 그래서 불편하시다고 또 잘 안 쓰세요. 이렇게 스트랩도 들어있어요. 어, 근데 이 가방 커가지고 스트랩으로 매기가 좀.
스트랩이 너무 가냘퍼 보여.
<laughs> 내부 공간은 이렇게 잘 분리가 되어 있어요. 조금 체구가 큰 분이셨다면 훨씬 더 잘 들고 다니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 그런 백이에요. 엄마한테 왜 이걸 샀냐며. 어, 저희 엄마 사진이다. 여기 넣어놓으셨어요.
<laughs> 귀여우시다.
잃어버리면 찾아주세요. <laughs> 오! 프랭땅 백화점에서 구매를 하셨다고 합니다. 맞아, 그때 제가 프랭땅 백화점의 존재에 대해 처음 알았었어요. 다음은 진짜 이 가방으로 프라다라는 브랜드를 처음 접하신 분들도 진짜 많으실 거예요. 바로바로 짠! 한 번쯤 무조건 봤을 그런 굉장히 유행했던 디자인이에요. 이 위쪽 플랩과 아래쪽 두 개 주머니가 아주 포인트죠.
색깔이 되게 스페셜하다. 약간 초록색인가요?
네, 약간 카키빛이 나는 컬러고요. 편하게 여기저기 매칭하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근데 제가 또 이거 좀 불편한 점을 찾았어요. 이 정도면 불편한 점 말하는 사람. 이걸 이렇게 열어야 되더라고요. 이렇게 열고 대신에 자석이 하나 더 있어요. 그래서 이걸 쓸 때는 자연스럽게 좀 프리하게 쓰게 되는 그런 백입니다. 이 가방을 메고 다니는 분들이 왜 이렇게 잘 안 잠그나 했는데 <laughs> 안 잠근 게 아니라 못 잠근 거였어. 네, 여기도 열어볼게요. 이 가운데도 드디어 열었습니다. <laughs> 조이개가 이렇게 안쪽에 있고요. 짜자잔! 안쪽에 지퍼 공간도 이렇게 하나 있어요. 어머, 이거 그냥 딱 학교 갈 때 이럴 때 딱 매면 너무 예쁘겠다. 단정한 듯 하면서 캐주얼하면서도 가벼워요. 이 가벼움이 혹시 느껴지시나요? 카키색이라서 좀 더 흔하지 않은 느낌도 들고 이건 스테디 라인이기 때문에 지금도 나와요. 또 이렇게 풀어헤쳐진 느낌도 저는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다음은 여러분 진짜 진짜 so special한 가방이에요. 짠! 프라다의 나일론 에코백이라고 해야 할까요? 진짜 독특하죠? 완전 가볍고 프라다가 또 군데군데 이렇게 귀엽게 들어가 있어요. <laughs> 약간 리사이클링 백 같기도 하고 보시면 이렇게 사람의 모자, 눈도 자물쇠로 <laughs> 엄청 귀엽죠? 옷, 이 디테일 보이시나요? 신발은 tassel입니다. <laughs> 또 이렇게 완전 또 레트로한 단추 느낌의 포인트까지 이렇게 양쪽에 있습니다.
귀엽다.
그냥 귀엽지 않아요?
오.
딱 메고 다니면 노트북 가방으로도 너무 좋을 것 같고. 다음은 저희 새언니가 어머니한테 물려받아서 지금까지 잘 쓰고 있는 십오 년 정도 된 짠! 메신저 백입니다. 진짜 크죠? 백육십팔이라서 <laughs> 소화를 찰떡같이 하더라고요. 어머, 나한테 진짜 크다.
오, 거의 이불 덮은 것 같아.
따뜻해요. <laughs> 이 가방은 진짜 진짜 수납 공간이 많아요. 일단 여기 위에 하나 있죠, 지퍼. 안쪽에 큰 공간 두 개에 이렇게 거의 애기 포대기 같은 느낌이에요. 어, 이렇게 다 찢어졌어요. <laughs> 어, 이천육 년 구매라고 합니다. 딱 십사 년 됐네요. 십오 년.
십오 년이.
블랙 컬러의 나일론이라서 유행 타지 않고 진짜 이거 평생 앞으로도 계속 이십 년 더 쓸 수 있지 않을까요? 다음은 샤넬인데요. 이 가방은 샤넬의 클래식 라인 중에서 가장 역사가 오래됐다고 할 수 있는 그런 백이에요. 짜자잔! 이 점 오오 백입니다.
되게 예쁘다.
그쵸? 컬러가 진짜 너무 영롱해요. 특히나 클래식 라인들을 블랙으로 많이 보다 보니까 이런 골드 컬러가 또 새로운 느낌이 확 나서 너무 예뻐요. 이 이 점 오오 백 이름이 천구백오십오 년 이월에 만들어져서 이 점 오오 백이잖아요. 천구백오십오 년이면 완고 완고. <laughs> 이 라인은 또 샤넬인 게 티가 많이 안 나는 게 또 특징이라서 매니아층이 확실히 있는 라인인데 마드모아젤 락을 이렇게 딱 열어주면 짜잔! 안쪽에 플랩이 하나 더 있고요. 내부 공간도 널찍합니다. 앞쪽 포켓도 있고요. 연애 편지를 넣어놓았다는 포켓. <laughs> 어머, 진짜 편지! <laughs> 어, 이게 뭘까요? 이렇게 stamping이 그냥 찍혀 있어요. 아, 그리고 이 가방 또 체인이 너무 예쁘더라고요. 짠! 엄청 견고한 느낌이죠?
갑옷 같은데?
오, 군인의 가방 끈에서 영감을 받아서 만들어진 체인이라고 해요. 그래서 저도 보자마자 어, 엄청 견고한 느낌이다 했거든요. 이렇게 길게 멜 수도 있고 저는 숄더로 매보겠습니다. 오늘 약간 고급스러운 컨셉이에요. <laughs> 짠! 어머, 너무 잘 어울려요. 이렇게 딱 뭔가 앉아서 이렇게 사진 하나.
다음은 퀴즈입니다. 짠! 이것은 무슨 브랜드일까요? <laughs> 맞춰보세요, 여러분.
오, 어렵.
짜자잔! 이 가방은 보테가 베네타입니다. 대박이죠? 저 이거 보고 보테가 베네타에 이런 디자인이 있었어? 막 이랬거든요. 기저귀백의 원조가 아닐까 싶은 그런 디자인이에요. 보면은 이렇게 보테가 베네타입니다. 이 가방에서 현재까지 녹아있는 그 공통점을 하나 찾았어요. 바로바로 이 체인. 요즘에도 이런 컬러의 체인이 보테가에 정말 많이 나오거든요. 이렇게 체인으로도 멜 수 있고요.
투웨이네, 투웨이니.
어, 네, 제가 좋아하는 two-way. 나 이런 느낌. 그리고 두 번째는 <laughs> 반대로 잡아서, 그쵸?
오? 다르다.
전 이 느낌이 더 예쁜 것 같아요.
아, 저는 딱 반대였는데.
아, 진짜? 저는 뭔가 좀 이렇게 치렁치렁 이런 게 좀 내려와야 멋이죠. <laughs> 보테가 베네타가 인트레치아토 말고 좀 이런 감성도 시도를 하던 때가 있었던 것 같아요. 다음은 에르메스입니다. 고양이 꼬리의 흔적이 물씬 느껴지는 가방. 오, 언박싱하는 기분인데요. 짜잔. <laughs> 바로 열어볼게요.
오.
에르백인데요. 컬러가 대박 아닌가요? 이 사이즈는 에르 언니의 에르백보다 한 사이즈 큰 엠엠 사이즈예요. 가로가 삼십구 센티미터거든요. 넉넉을 넘어서 제 몸통보다 훨씬 넓은. <laughs> 네, 요거는 언제 구매를 하셨냐면요. 이천십이 년.
어, 요건 좀 최근이네요.
그러네요. 어, 오늘 보여드리는 아이 중에 가장 어린 아이템입니다. <laughs> 몇 살이에요? 몇 살? 아홉 살. <laughs> 이때 당시 가격이 이백팔십오만 원. 그리고 요거를 그냥 착용을 안 한 채로 사용을 하셨다고 하더라고요. 자물쇠랑 요 앞에 이렇게 다는 거. 슉, 슉. 어? 어머, 와, 내부 컬러가 또 대박이에요.
오, 초록색이야?
네, 진짜 상상하지 못했던 컬러가 안에서 툭 나와가지고 너무 예쁘네요. 완전 매력적이다. 그리고 안쪽에 이 포켓도 완전 그린 컬러고요. 톡톡 튀는 느낌을 제대로 내는 백인 것 같아요. 뒤쪽에도 이렇게 포켓이 하나 있어가지고 이 포켓도 근데 굉장히 넓어서 미니백 정도 사이즈는 되지 않을까. <laughs> 기분 내고 싶을 때 들면 진짜 딱일 것 같아요. 어, 다 보여드렸다.
자, 그러면 오늘 본 것 중에서 하나를 물려주신다 하면은 뭐?
네. 어, 밸런스 게임 아직 안 끝났나요? 두 개 고르면 안 돼요?
네, 안 됩니다.
안 돼요. <laughs> 매정하시네. 저 이거.
아, 진짜로?
네, 저 이거요. <laughs> 용피디님 픽. 짠.
지금 옷에 너무 잘 어울리고 뭔가 앞으로 쓰기 좋을 것 같아서.
저는 그래도 아직은 미니백이 좋아서 전 이거랑 뭐랑 고민했냐면 샤넬 이 점 오 백이랑 되게 고민했어요. 근데 얘가 더 편하게 매기 좋을 것 같아서. 근데 어차피 아무도 안 주시는데 뭐야. 빈티지 명품백 너무 재밌네요. <laughs> 여러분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저는 또 다음 주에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올 테니까요. 구독과 알람 설정 꼭 부탁드려요. 안녕!
해줬다.
밤인가?
아, 요즘 너무
왜 왜 안 나와요? 창문이?
한참 남았어.
그래? 짠! 어, 아직 밤은 아닌데요? 오, 일찍 끝났어요. <laughs>
<laughs>